I would wait a lifetime if you were at sea. I just wanna say that I feel that our love is real. Maybe we should hurry up and seal the deal. Oh, oh, I just wanna love you right. Oh, oh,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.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. Every day you're making me better. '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, and I wanna take you there. I would give it all away to do it all again. Make our love a story that would never end. Never thought I'd feel so alive, looking in your eyes. I just wanna love you till the day I die. Oh, oh, I just wanna love you right. Oh, oh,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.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. Every day you're making me better. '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, and I wanna take you there. If I'm gonna love somebody, I just wanna love.
저기 좀만 줘.
응.
우와. 우와, 시원해. 과자 갖다 줄까? 물이 들어오는 거죠, 여보?
들어왔잖아.
그지?
아까 저기까지 있었는데.
아, 날씨 너무 깨끗해서 하면 잘 나온다. 사진 찍어도 잘 나와.
좋은데?
야, 우리만 있냐? 할머니가 그래서 다들 나가는데도 오냐고 그랬나?
응.
아까?
아까 어제는 꽉 찼었대잖아.
응.
오늘 다 나갔는데 온다고 들어온다고.
응. <laughs> 고마워.
그래서 김치를 먹으려면 꺼내도 돼. 이따 우동 먹고 꺼내야 되겠다.
그래, 지금 꺼내줄까?
그치?
응, 상관없어. 이거는 자기 거.
진짜? 근데 이렇게만 따니까 좋긴 하더라.
응. 근데 이거는 안 돼.
다 따야 되지.
응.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
어, 그래. 그렇게 해봐.
이렇게?
되겠다.
이게 알찬 건데.
제철 음식만 먹어도 건강하대.
응.
맛있겠다. 따라줄까?
내가 따라줄까? 얘기한테 따라줄게.
고맙습니다.
네. 푹 쉬다가.
손은. 어, <laughs> 이거는 좀 나쁘다. 얘처럼 이렇게가 되는데 얘는 어차피 다 따야 되겠다. 자, 주꾸미가 제철이라. 이거 여기다 놓을까? 이렇게? 그래 되지.
응. 응, 건져 먹어.
응. 여기 먹고 먹자.
응.
음, 음,
알지? 그 배추랑 같이 먹어.
음, 음. 맛있다.
응. 응.
음,
음.
맛있다. 아, 음. 아, 새소리 너무 좋다.
응.
진짜.
음. 여기 새들은 퇴근 안 한다.
<laughs>
음.
뭘까? 여기 공장인가 봐?
먹물 우동이다.
어, 먹물우동. <laughs> 될까? 이거 나 볼까? 음, 음, 어.
낚시를 하는구나.
응?
낚시를 해.
저 정도면 집에 가서 쉬셔야 되는 거 아닐까? 저렇게 기침하시는데. <laughs> 뜨거워. 그러니까. <laughs>
기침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시네.
음. 여기 캠장님인가? 아닐까?
푸냥님인가? 음. 음, 음,
음, 음, 음.
음.
고맙습니다.
네.
아, 내가 따라줄게.
음, 음.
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늘 나오면 감사합니다.
즐겁습니다.
네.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. 저는.
아, 예. 저도 행복합니다.
인플루언서 진심을 다해서 <laughs> 얘기해야 합니다. <laughs> 우와, 알이 꽉 찼네. 네. 우와. 야, 익었네.
오, 다 익었어.
응, 응.
다 익었어. 알맞게 잘 익은 것 같은데. 들고 먹어. 먹어봐.
잘라서 놓고 먹자. 좀 먹어봐.
먹어봐. 맛있어?
맛있는데?
맛있어?
마요네즈가 있어서 맛있네. 맛있다.
그지?
건배할까?
어?
건배할까?
건배. 건배. <laughs> 맛있어. 음.
알이다.
음.
자기야, 이거 먹어봐라.
잘 먹어. 알았어. 음. 먹어봐.
살이 많아. 저기. 이거 발라 먹을까?
응, 조금만 가자.
이게 조그마라.
이제 안에 들어갈래? 엄마가?
과일 당도가 0.5에서 1브릭스 정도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.
사람한테도 좋으니 나무한테도 좋은가 봐요.
<laughs> 아유, 전화드렸더니 일손이 딸려서.
지켜보고 있어요라는 말씀과 함께 또 10만 원을 해주셨습니다.